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밍티원의 카스글옵. 우리가 저번 제 그래가기에서 해커 있다고 했던 영상을 다시 볼 건데, 자, 오늘 볼 사람은 얘네입니다. 얘 미닛 마이너스인가? 얘를 볼 거예요. 저는 얘가 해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의 생각 어떤지 한번 봅시다. 저는 백 퍼센트 확신을 합니다. 해커였다. 그 다음에 제가 증거 영상을, 아, 증거 인물을, 증거 같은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또 얘가 좀 특이한 놈이어서 제가 좀 파고 들었죠. 얘가 첫 라운드에서 에이스를 합니다. 이런 타이밍을 보세요. 타이밍을. 모든 게 완벽해. <laughs> 뭐 타이밍을 봐요. 그냥 소리 들린다고 해도 그냥 타이밍이 너무 완벽해요. 저번 오버패스에서 우리가 네 명을 의심을 했는데 거기서 세 명이 백밴을 당했죠. 세 명. 근데 이번에는 이 게임에서는 제가 의심을 한 사람이 두 명인데 얘네 둘이가 어떨지 봅시다. 얘하고 커리어. 어, 이거 보세요. <laughs> bunny hop 핵 있는 것 같죠? 저는 백 퍼센트 있는 것 같아요. bunny hop 핵. 저거 bunny hop 핵 없으면 못해요. 저렇게 육십사 틱에서. 아니 운이 좋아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핏 확인도 안 해요. 아무도. 얘 팀. 핏에 있으면 지금 얘 죽었어. 근데 확인을 안 합니다. 이거 저 봐봐. 반사신경이 진짜 빨라. 이거 적어놓은 거는 뭐 소리 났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이해가 갑니다. 근데 막 하는 행동이 이해 안 가. 뭐 저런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죽은 애가 전데 <laughs> 제가 crouch peeking에서 slow peeking하면 죽죠. 저건 제 잘못이었어. 이거 한번 다시 봅시다. 이거 완전 봐봐, 저거 완전 미리 쏘기예요. 미리 쏘기. 보이지도 않았어. 가, 그렇지만 운이라고 칩시다. 운. 왜냐면 우리가 얘를 해커라고 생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보세요. 저거 폭탄 뭐 안 들어갔어. 저기에. 너무 짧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행동이 좀 실력 비해서는 너무 못한다는 거지. 그 저기 딴 거를 다른 데를 확인을 아예 안 해요. 죽이고 확인해. <laughs> 저게 좀 웃긴 것 같죠? 왜냐면 쟤를 죽이고 있을 때 만약에 확인 죽, 죽, 죽인 다음에 확인했던 것을 상대가 있었으면 죽었잖아. 근데 죽이고 확인을 해.
이런 타이밍을 보면 너무 완벽해요. 하는 행동들이. 이렇게 끝납니다. 그 다음에 또 얘 또 마이너스구나. 어, 이것도 이상하죠. 이것도 뭔가 이상해. 벽 뚫고 보면서 그냥 갖고 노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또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보시면 저 상대방이 던지기 전에 숨어요. 소리가 안 났는데. 이상하죠? 저 거리에서 저 꺼내는 소리 안 들려요. 근데 꺼내기 전에, 아, 꺼내면서, 아, 이거 보고 얘기하자. 음, 다 죽일 것 같아 지금. 네, 다 죽이네. 하여튼 꺼내기 전에, 던지기 전에 얘 숨었어요. 올 줄 알고. 그러니까 보이지도 않았던 걸 예상을 한 거지. 소리 들리기 전에. 불 던지는 소리 들려요. 근데 얘는 던지기 전에 숨었어. 저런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에임보다 저는 얘 하는 행동 때문에 해커라고 의심을 했어요. 아, 그 다음 커리. 얘도 조금 의심을 해가지고 확인해봤습니다. 얘도 하는 행동이 너무 월링하는 애처럼 해가지고 음, 되게 waller 같아요 얘도. 아니면 얘는 운이 좋았을 수도 있어. 커리는 운이 좋았을 수도 있는데, 왜냐면 얘가 이거 끝나고 제가 확인해봤는데 음, 이렇게 죽기도 해요. 그래서 얘는 좀 의심을 갔지만, 근데 이런 것 때문에 타이밍상 게임 시작하면 저 아파트에 누구 올 수 없어요. 아무리 바니 홉을 잘해도 저기까지 못 와. 근데 저거 한 이유가 이 전라운드에서 제가 벽 뚫, 얘가 벽 뚫고 상대방이 저기서 죽였어요. 그래가지고 저 짓을 하는데 좀 뭔가 의심스러워요. 그냥 의심스러워서 여었습니다. 한번 봅시다. 미리 쏘기 같잖아요? 아닌가? 하여튼 얘도 의심스러워서 여어봤는데 백뱅 당하면 제가 알겠죠? 이런 거 보고 여러분 생각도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볼 사람이 또 마이너스일 거야. 어. 마이너스는 진짜 얘는 에임보다는 하는 행동들이 너무 의심스러워요. 그냥 하는 행동이 너무 완벽해. waller 같고.
그냥 하는 행동에 뭐라 그러지? 의미 없는 행동이 없어요. 그리고 저렇게 불 앞에서 연막을 던지고 있을 용기도 있는 게 특이하죠. 상대방이 봤으면 죽었을 텐데. 이렇게 뛰어가는 건 소리 들리니까 저런 건 이해가 되는데 다른 것들은 이해가 안 되죠. B로 갑자기 갑니다. 그리고 그냥 아는 것 같아 나는 얘가. 분명히 A 싸우고 있었는데 B로 와요. 폭탄이 있으니까. 저는 그냥 얘가 아는 것 같아요. 어, 또 여기서 잘 보시면 연막을 뚫고 쏘는데 전 못 봤다고 생각하거든요. 보세요. 안 보였어. 진짜 조금 살짝 보였을 것 같은데 몰라겠다. 저는 원로 같아요. 에임도 있는 것 같고. 음, 애답으로 누가 저렇게 피킹을 하는지. 저 애답으로 저 앵글을 피킹할 이유가 별로 없잖아. 음, 또 커리, 또 의심스러운 부분을 지었습니다. 근데 커리는 그냥 잘하는 애일 수도 있는데 좀 의심스러워. 음, 얘도 좀 의심스러워졌어요. 의심스럽지 않아요? 피킹하는 게 좀? 그러니까 저런 앵글이 말이 안 된다는 게, 왜냐면 만약에 보일러에서 여기 보고 있었으면 저렇게 가까이 앵글이 있으면 죽었어요. 근데 안 죽은 이유가 아까 상대방이 있던 앵글에서는 안 보여. 근데 만약에 보일러에 있었으면 죽었어요, 얘. 그러니까 되게 이상한 앵글을 얘도 쓰더라고, 커리. 얘 운일 수도 있고, 아니 그냥 못하는 애인가 그냥. 여기, 근데 여기선 또 죽어요. 보, 봐, 보세요. 음, 근데 꼭 있는 거 아는 것처럼 행동을 해요, 얘도. 아, 마이너스 마지막 라운드 보세요. 그냥 얘는 그냥 에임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Flick, flick 안 하는 것 같은데도 다 맞아. 이건 일부러 안 쏜 것 같아요. 해커 당하기 싫어서. 근데 여기서 보면 저는 백 퍼센트 해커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가서 확인해봤습니다. 얘 프로필에 가가지고 갔는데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이름을 자주 바꾸면 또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름을 바꿨어요. 그 다음에 이에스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우리가 해커라고 의심했을 때 자기 이에스이 rank G라고 막 그랬거든요. 자기 되게 잘하는 놈이라고. 그래서 이에스이 프로필에 들어가 봤거든요. rank G였어요. 근데 희한한 게 보세요. 한국 국기가 있네. 그 다음 제이파크. 이름이 제이파크이고 한국 국기가 있어요. 근데 내 기억으로는 한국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좀 수사를 해봤습니다. 수사를 해가지고 제이팍이라는 놈을 찾아봤어요. 어, 트위터가 있더라고. 한국에 맞아요. 근데 rank G도 맞습니다. 근데 얘 스팀을 찾았는데 제이파크라는 애가 스팀이 다르네? 이건 뭘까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아까 쓴 애 account랑 제이파크 account가 달라요. 그 다음에 이에스에는 똑같은데, 그 다음 제이팍은 다른 account가 없다고 제가 수사를 해봤는데 account가 또 없어요. 그 얘가 찐이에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스팀 아이디에 있는 애가 찐인데, 왜냐면 페이스도 레벨 텐이고 이에스에이도 높고, 그거 twitter 가가지고 확인 다 해봤는데 제이팍이라는 애는 account를 한 개고, 여기 있는 지금 보고 있는 해커라고 의심하는 애는 account가 러시아라고 뜨고 댓글에도 해커 해커라고 쓰, 써있고 러시아 애라고 해요, 사람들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이팍도 유튜브가 있는데 제이팍이 올린 영상을 보시면 그냥 movement가 달라요. Rank G는 semi-pro 정도인데 우리가 지금 의심했던 애 행동, 그러니까 게임에서 movement, 움직임이 그냥 달라. 그냥 애기하고 프로 수준이랄까? 그러니까 제이팍이라는 애가 지금 rank G인데 진짜 잘해요. 유튜브를 보면. 조금 클립이 좀 짧은데 한번 보시면 되게 잘하는 놈인데, 그러니까 사칭하는 놈 같아요. 얘가 우리가 지금 의심하는 애가 찐은 안 같아. 그러니까 부계정일 수도 있지만 하는 행동을 보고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너무 다르고, 지금 우리가 본 놈은 되게 초보자 같거든요.
움직임이 되게 안 좋은데 실력은 좋아. 그리고 하는 행동이 워로 같아요 진짜. 그래서 부계정도 아니고 찐이 아니고 그냥 사칭하는 놈 같아. 핵 쓰면서 이기면 어 나 이에스 이렇게 높은 애다, 이거 부계정이다 하는 놈 같은데 여러분 생각이 어떤지 듣고 싶습니다. 저번에 제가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는 의심 가는 애가 많이 없었지만 이번엔 두 명 있었는데 두 명 둘 다 해커였는지 아니면 한 명만 해커인지 댓글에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번 우리 오버패스 의심했던 네 명은 세 명이 해커였어요. 근데 맞춘 사람이 없어요. 다 한 명씩 맞춘 애들이 있는데 댓글에 보면 세 명 다 의심한 사람 없더라고. 그러니까 오늘은 맞추는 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확인해 봅시다. 제가 얘 스팀 어카운트를 계속 확인할 거예요. 백밴 당하나 안 당하나. 안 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만약에 오버패스, 오버워치로 안 갔으면 당할 이유가 없으니까 핵이 걸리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신고를 해야 돼, 의심 가는 애는. 만약에 얘가 백뱅을 안 당하면 이렇게 저는 되게 보면 백 퍼센트 해커거든요. 오버워치에 갔으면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린 거 보면 아직 오버패스, 오버워치로 안 간 것 같아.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이 컨텐츠가 저는 마음에 드는데 댓글에 또 어떠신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 Peace.
제가 핵을 썼다고 생각을 했어요.